안녕하세요. 삶의 휴식과 에너지를 주는 요가, 처음 만나는 요가 황아영입니다. 요가를 하다 보면 평소 내가 어떤 성향인지 알 수 있는데요. 평소 성격이 좀 불같이 급한지, 아니면 예민한지, 느긋한지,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요가 자세 하나하나, 수련하는 태도 하나하나에서 나는 몰랐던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늘 바쁘고 여유 없는 일상이지만 잠시 자신에게 집중하며 휴식하는 시간을 저와 함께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요가 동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릴렉스 요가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 주시고요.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왼쪽 무릎 바깥쪽에다 이렇게 걸어내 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손은 옆쪽을 짚고 왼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왼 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에 걸어주시고요. 자, 이때 어깨가 지금 살짝 대각선상에 이렇게 있는데 오른쪽 어깨랑 왼쪽 어깨가 일직선이 된다는 느낌까지 이렇게 어깨를 쭉 한번 밀어내 보세요. 자, 밀어주셨다면 왼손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왼쪽 무릎을 잡아주시고요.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서 여기에서 유지해 주십니다. 자, 이때 어깨를 조금 더 활짝 열어주고 이렇게 척추가 둥그렇게 말려있지 않도록 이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내 척추를 어, 예쁘게 한 줄기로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곧게 한번 뻗어볼게요. 여기에서 유지해 주실게요. 호흡 세 번 정도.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우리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가지고 오시고요. 우리 양손으로 무릎 쪽을 이렇게 감싸 잡아 볼게요. 이때 우리 발 뒤꿈치가 아래쪽에 가까워지지 않도록 살짝 위로 가지고 와서 가슴 가까이 감싸 잡아주세요. 자, 살짝 왼쪽 팔꿈치 안쪽에 오른 발날 바깥쪽을 걸어준다고 생각하신 다음에 이렇게 양쪽 팔꿈치를 서로 감싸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때도 등이 둥그렇게 말려져 있지 않도록 활짝 펼쳐내면서 가까이 가지고 오고 여기에서 잠깐 한 오 초 정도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그리고 양손으로 내 발을 잡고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 주실 거예요. 한 십 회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왔다 갔다 여섯, 일곱, 여덟, 끝까지 밀어볼게요. 아홉, 열. 자, 그대로 다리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놓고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내려와 줍니다. 잠깐 유지해 주셨다가 내 자리로 다시 돌아오세요. 그리고 다리 바꿔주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만 했는데도 어, 척추 쪽하고 다리 쪽 시원하게 풀리는 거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번에 왼쪽 무릎을 구부려 볼게요. 자, 왼무릎 구부려서 반대쪽에다가 걸어주고 오른쪽 팔꿈치를 왼무릎 바깥쪽에 걸어주세요. 어깨 일직선 만들고 손으로 잡고 시선 뒷벽 바라봅니다. 이때 척추 둥그렇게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곧게 호흡 두 번만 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우리 왼쪽 발날 바깥쪽을 오른쪽 팔꿈치 안쪽에다 이렇게 걸어주고 양쪽 내 팔꿈치를 서로 감싸 잡아주면서 최대한 척추 펼쳐놓고 지그시 끌어당겨 볼게요. 여기에서도 호흡 두 번 정도. 하나, 척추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내쉴 때마다 더 곧게 앉아주세요. 둘, 내쉬고 여기에서 이제 좌우로 다시 왔다 갔다 움직일게요. 우리 발날 깍지 끼워서 잡아주고 끝까지 열어주고 둘, 끝까지, 셋, 끝까지 밀어내세요. 넷, 다섯, 여섯, 빠르게 하셔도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신의 템포에 맞춰서 그대로 안쪽으로 끝까지 가지고 오셔서 허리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다리 잠깐 stretching. 자, 그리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내 자리로 올라옵니다. 자, 다리 앞쪽으로 뻗어내 주시고요. 가지고 오실게요. 자, 지금 릴렉스 요가 첫 번째 동작이었는데요. 척추하고 하체 쪽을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동작들이었습니다.
보통 하체 쪽에 혈액순환이 안 되고 부종이 있고 뭔가 늘 근육이 조금 뭉쳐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아, 내가 조금 피로하다 이렇게 느끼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하체 쪽을 좀 더 많이 풀어줄 수 있는 딥한 stretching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릴렉스 요가에 맞도록. 자, 일단은 우리 매트에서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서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에서 오른 무릎을 먼저 가지고 와서 이렇게 발바닥을 손과 손 사이로 가지고 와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이 무릎이 펴질 때까지 살짝 상체를 뒤로 보내주시고요. 발 앞꿈치를 끌어당겨 주실게요. 자, 이때 뭔가 내가 자세가 지금 살짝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뒤꿈치 이렇게 어, 뒤꿈치 위치를 조금 조절해 주셔도 괜찮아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이걸 앞쪽으로 펴자마자 지금 제가 하니까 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시는데 사실은 이 다리 뒷근육이 엄청 많이 당기는 그런 어려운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걸 다리를 펼치자마자 엉덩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시는 분들이 아마 반 이상이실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다리를 펼친 쪽의 엉덩이를 자꾸 이렇게 뒤로 보내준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양쪽 엉덩이가 틀어지지 않고 일직선으로 맞춰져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아마 별다른 자세를 더 하지 않아도 여기에서도 되게 많이 다리가 풀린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지금 제가 등이 이렇게 말아져 있잖아요. 이 등을 쭉 한번 펼쳐볼 거예요. 가슴하고 아랫배를 바닥 쪽으로 쭉 밀어내시면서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다리 뒷근육 굉장히 많이 당기죠. 근데 어, 선생님 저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살짝 일으켜서 올라오셔도 괜찮아요. 일으켜서 할 수 있는 만큼만, 요 정도만 내려오셔도 괜찮아요. 가능하신 분들은 바닥을 짚고 허리를 쭉 펼쳐내주기. 여기에서 잠시 유지할게요. 호흡 두 번만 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천천히 발바닥을 매트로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대로 뒤에 있는 내 발 앞꿈치를 확실하게 디뎌주면서 무릎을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펼친 상태에서 뒤에 있는 다리를 살짝 앞으로 가지고 오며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눌러주고, 이때도 골반 이렇게 열리지 않도록 골반 닫아주면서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아래쪽으로 지그시 숙여줍니다. 이때 뒤에 있는 무릎이 이렇게 구부려지지 않도록 펼쳐내시면서 발 뒤꿈치를 지그시 바닥 쪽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종아리, 비복근이라고 하는 종아리 근육이 쭉 빳빳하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성분들 힐을 많이 신어서 늘 거기가 뭉쳐있는 분들, 그리고 남성분들도 어, 지금 이 종아리 근육이 시원하게 풀리는 거 느끼시면서 호흡하세요. 호흡 세 번 정도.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오른 엉덩이 계속 뒤로 보내주기. 내쉬고, 다시 천천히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왼무릎 바닥에 대어주시고요. 오른 다리 다시 뒤로 보내서 테이블 포즈로 갈 거예요. 아기 자세에서 잠시 휴식했다가 그대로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내 자리로 올라와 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자세 같은 경우는 우리 다리 뒷근육들을, 어, 허벅지 뒷근육, 종아리 뒷근육을 시원하게 늘려주는 동작들이었는데요. 평상시에 이 근육이 굉장히 많이 뭉치는, 어, 분들이 거의 다 대부분인 것 같아요. 하체라고 하면. 그런데 그것을 풀어줄 수 있는 대표적인 동작들이니까 잘 보고 계속 꾸준히 따라 해볼게요.